USA 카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정말 특별한 미래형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주는 이동식 저택입니다. 바로 2026년형 볼보 모터홈. 이 차량은 도로 위의 요트라고 불릴 만한 새로운 차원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선사합니다. 처음 이 차량을 보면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매끄럽고 유려한 곡선의 외관, 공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인, 그리고 전체를 감싸는 파노라마 스마트 글래스 창문은 단순히 멋있는 것을 넘어서 기능성까지 고려되어 있습니다. 이 유리창은 햇빛의 세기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를 조절하고 외부의 시선을 차단하며 내부 승객에게 완벽한 프라이버시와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전면부에는 볼보 특유의 LED 라이트 시그니처와 미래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바디 전체에 걸쳐 블랙 하이글로시와 매트 그레이의 조합이 세련되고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바퀴는 단순한 휠이 아니라 예술 작품입니다. 능동형 서스펜션과 스마트 지형 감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어떤 길도 부드럽고 안정감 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이 모터홈의 인테리어는 전형적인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있으며 자연스러운 우드 텍스처와 따뜻한 톤의 조명, 그리고 부드러운 가죽 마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차량 내부가 아니라 실제 고급 아파트 수준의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리어 쪽에 위치한 리빙 공간은 그야말로 최고입니다. 대형 OLED curved TV, 음성인식 인공지능 시스템, 전자동 리클라이너 좌석, 그리고 책장이 통합된 벽면 수납까지 완벽하게 설계된 스마트 휴식 공간입니다. 커튼을 열지 않아도 버튼 하나로 창문이 투명해지고 영화 모드나 파티 모드 등 다양한 분위기 설정도 가능합니다. 주방 공간 역시 믿기 어려울 만큼 고급스럽고 스마트합니다. 인덕션 레인지, 자동 냉장고, 빌트인 커피 머신, 터치식 조리 패널, 자동 개폐형 수납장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조리 중 레시피 안내는 물론 식재료 재고까지 실시간으로 체크해주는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부족할 것 같지만 모듈형 확장 시스템을 통해 외부에서 파킹 시 측면 공간이 자동으로 확장되면서 넓은 다이닝과 주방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다이닝 공간은 유리 식탁과 가죽 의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와인 셀러와 스마트 조명, 그리고 전면 창을 통한 탁 트인 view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분위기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고 원하면 회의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침실 공간은 말 그대로 이동식 스위트룸입니다. 킹 사이즈 스마트 침대는 체온 조절, 자세 센서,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자연광을 모방하는 조명이 설치되어 하루의 리듬에 맞춰 자동으로 밝기와 색상이 조절됩니다. 벽면에는 홀로그램 프로젝터가 있어 영화 시청, 천체 관찰, 화상회의 등 다양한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walk-in 스타일로 설계되어 있으며 수납은 물론 의류 살균 및 자동 다림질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욕실은 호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전자동 글라스 도어로 구분된 샤워실은 레인 샤워 시스템과 스팀 기능, 아로마 디퓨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자가 청소 기능이 있는 스마트 변기로 좌석 온열, 자동 물내림, 탈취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고 세면대는 무접촉 센서로 작동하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대리석 마감이며 조명과 환기 시스템도 최고 수준입니다. 운전과 안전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볼보의 최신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자동 주차, 차선 유지, 충돌 방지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360도 카메라와 함께 운전자 건강 모니터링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졸음, 스트레스, 피로를 감지하고 적절한 휴식을 제한하거나 실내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이 거대한 차량을 움직이는 힘은 하이브리드 전기 powertrain입니다. 루프에는 고효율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있어 주행 중 배터리를 충전하고 캠핑 시 외부 전원이 없어도 수일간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전기 주행거리만으로도 약 600마일 이상, 클린 디젤을 보조로 사용하는 시스템이어서 친환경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연결성 측면에서도 이 모터홈은 진정한 스마트 하우스입니다. 5G 인터넷, 위성통신, AI 기반 홈 컨트롤, 그리고 전용 앱을 통해 모든 기능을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조명, 온도, 잠금, 오디오, 수위, 배터리 상태, 경고 알림 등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고 사용자 경험은 스마트폰 하나로 완벽히 통합됩니다. 볼보는 단순히 차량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이동하는 삶의 방식을 다시 정의한 것입니다. 이 모터홈은 디지털 노마드, 여행 가족, 럭셔리 여행을 추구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꿈의 공간입니다. 단순히 어디로 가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는가에 대한 새로운 해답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 모터홈은 그 해답을 가장 고급스럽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풀어냅니다. 소소하지만 중요한 디테일도 가득합니다. 차량 전체에 설치된 바닥 난방, 실내 공기 정화 시스템, 동작 감지 조명, 지문 인식 도어락, 자동 펼침식 루프탑 테라스, 전동 어닝, 후면 스쿠터 또는 소형 전기차용 미니 차고까지 정말 모든 것을 생각했습니다. 가격은 약 180만 물결표 200만 달러 수준으로 확실히 일반적인 차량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안에 담긴 기술, 디자인, 기능성을 고려한다면 이 가격도 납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의 진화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2026 볼보 모터홈과 함께라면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이 차량이 미래형 럭셔리 여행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가장 놀라운 미래의 차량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USA 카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